이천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민중민주당 정당 연설회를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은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검찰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윤석열 타도하고 민중민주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이십팔 일 채상병 특검법 재표결이 부결됐습니다. 채상병 특검법 재표결에 재선 이백구십사 인 중 찬성 백칠십구 표, 반대 백십일 표, 무효 사 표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찬성이 반대보다 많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의 지배하에 있는 국회는 헌법 규정을 운운하며 부결시켰습니다. 이날 투표에 참여한 출석위원 이백구십사 명 중 백구십육 명 이상이 찬성해야 가결이 된다는 것이 국회 논리입니다. 젊은 청년이 억울한 죽음을 당해도 수사 외압을 넣어댄 윤석열입니다. 분노한 민중들로 인해 채상병 특검법은 지난 이 일 야당 단독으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윤석열은 기다렸다는 듯이 거부권을 휘둘렀고 독재 권력을 보여줬습니다. 민중의 심판을 피해온 윤석열입니다. 이번 채상병 특검법 재표결이 부결되며 민심은 폭발 직전의 상태입니다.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입니다. 채상병 특검법 거부권과 같이 윤석열은 압수수색, 공안 탄압, 언론 탄압을 터뜨리며 민주주의의 목소리를 차단해왔습니다. 이미 민심은 폭발 직전 상태이며 윤석열의 파멸은 코앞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윤석열을 타도해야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윤석열을 타도하고 새 세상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투쟁!
투쟁!